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그 유튜브를 보니까 이로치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을 올리는 법이라 해야 되나? 좀 그런 게 있다고 해요. 한번 이게 어떤 거냐면 누보 카페 가서 커피 메뉴에서 불사르기 로스트? 이거를 먹으면 된다고 하거든요. 이거를 먹고 나면은 이로치가 잘 뜬다고 하는 그런 말이 있길래 한번 먹었으니까 한번 어, 이십 번 area에서 한번 해봅시다. 한 1시간 정도 한번 굴러봅시다. 물론, 아니, 물론 지금 제가 이거 빛나는 부적은 없거든요. 예, 빛나는 부적은 없는데 없지만 한번 해봅시다. 이게 효과가 얼마나 갈지 모르니까 밤을 기준으로 하루가 지나면 한 번씩 먹으면서 그렇게 먹읍시다. 그렇게 해야 하는 걸로 해봅시다. 자, 아무튼 한 두 시간? 두 시간 십 분가량, 한 두 시간 정도 해봤는데 어... 없습니다. 없어요. <laughs> 안 나와, 안 나와. 한 마리도 없어, 한 마리도. 이게 뭐 물론 진짠지 아닌지 모르겠어. 사실 이, 이 친구가 파는, 이 누구카페에서 파는 이 불사르기 로스트가 진짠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전 안 나왔거든요. 이 그리고 또 하나, 이 제가 지금 이게 없다 보니까, 이 빛나는 부적이 없다 보니까 이게 없어서 안 뜰 수도 있, 안 떴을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운이 없었거나, 아니면 이 그리가 사실 터트렸다거나. <laughs> 아무튼 한번 이걸 보는 분들도 한번 해보는 것도 <laughs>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 합시다.